힌트 영상을 봤으면 자, 이제부터 선생님과 같이 이 문제를 마무리 지어볼게. 어, 생각에 이제 여기가 prime 값이 제로인 것 같아. 에이치엑스가 우리가 원하는 건 지사의 값. 어, 결과적으로는 에이치사의 값을 원하는데 h만 찾으면 되는 거네. 그러니까 자, 여기서 영을 지나가고 이게 이분의 일이 영이고 마이너스 일에서 h prime x하고 만나고 요걸 이제 잘 써야 되니까 h prime 마이너스 일이 h 마이너스 일인 거고, 그지? 우리가 갖고 있는 정보를 종합해보면 또 h prime의 이분의 일 값이 영인 거지. 요렇게. 자, 요거를 써보면 되지 않을까? 어, 어떻게 써야지 잘하는 거지? 자, 에이치 영은 영인 거고. 자, 물론 이제 뭐 그냥 해도 되는데, 자, 에이치엑스를 삼 차식이니까 최고차의 계수 모르는 거지, 지금. 자, 요렇게 한번 써볼까, 그냥? 삼승에 bx 더하기 일의 제곱에, 자, cx 더하기 일 더하기 d인데, 그 h prime 마이너스 일과 h 마이너스 일이 같다는 뜻은 어떤 뜻이냐면, 이쪽에 있는 이 아이가 이 d잖아, d. 이쪽에 있는 이 c의 값이 d하고 같다는 뜻이야. 그리고 에이치 영이 영이라고 써 있었기 때문에 a 더하기 b 더하기 이디는 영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h prime 이분의 일이 영이잖아. 그래서 삼에이에다가 이분의 삼, 자, 여기에 제곱 플러스 이비에 이분의 삼 플러스 c, c가 d니까 자, 이, 이거의 값은 어, 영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어. 요 두 개를 연립하면은 어, 될 것 같은데, 자, 또 안 쓴 정보가 있나? 저 사분의 이십삼 안 썼구나. 우리 우리 어떻게 가조건에서 얻은 거. 그래서 그 저쪽에 있는 이 아이는 G에 뭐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고, 얘는 G prime에, 얘는 G prime에 어, 얼마가 되는 부분이냐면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이잖아. 그래서 H prime, 얘는 H prime 마이너스 일일 거고, 이쪽은 빼기 에이치 투 prime 마이너스 일이네. 이렇게. 그래서 얘가 h prime 마이너스 일 빼기 에이치 투 prime 마이너스 일, 얘는 사분의 이십삼. 그럼 여기다가 적용할 수 있나? 자, 어떻게 적용이 되지? 얘는 d가 되는 거고, 얘는 얼마가 되는 거지? 음, 이비가 되는 것 같은데? 자, 여기는 얘가 사분의 이십삼. 자, 그래서 d 빼기 이비는 사분의, 요거면 이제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이비씨? 그 문제 끝날 것 같아. 그지? 자, 계산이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면, 음, 요 두 개를 먼저 하자. 그러면, 어, 누구로 통일하는 게 편한 건지 모르겠네. 아, 어느 것이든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자, 여기서 두 배를 해서 빼줄까? 그러면 a 더하기 오비가 되는 것 같아. 자, 두 배를 해서 뺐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삼이 되나 보다. 됐지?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얘도 d를 없애고 싶어서 어, 이 둘을 빼줄게. 그러면 얼마가 되지? 사분의 이십칠 에이. 계산이 좀 그렇다. 삼 비인데 빼주면 오 비. 자, 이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삼. 자, 요 두 개를 이제 연립하면 될 것 같아. 자, 빼주면 사분의 이십삼 에이는 빼주면 사분의 이십삼. a는 일이네. 자, b의 값이 나와야 된다. b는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 거지? 이분의 오가 되는 건가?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요렇게 됐다. 자, 그럼 d도 나오나? 자, d도 나오겠지. d는 얼마야? 계산해주면 일 빼기 이분의 오 더하기 이디가 영이다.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분의 삼인가 보다. 사분의 삼. 됐지? 자, 이제 에이치 사. 에이치 사는 계산하면 뭐가 돼? 백이십오 에이 플러스 이십오 비 플러스 어, 오디 더하기 D. 이쪽에 A는 일이니까 백이십오 플러스 이십오 비, B는 어, 이분의 마이너스 백이십오 플러스 육 디인데 사분의 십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와, 이게 계산이 되나? 이분의 구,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백십육, 오십팔 이렇게 계산해주면 어, 칠, 육십칠, 육십칠이 정답인가 봐. 이렇게 해서 얘는 육십칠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 어떻게 하는지 봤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 마무리까지. 이건 뭐 계산의 취향이야. 본인이 어떻게 하는 거는 어, 본인 판단대로 한번 더 해보고, 알았지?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져줄게.